네, 저는 박활민이라고 하고요. 직업은 디자인을 가지고 활동을 하는 디자인 활동가이고요. 현재는 하자 창의 허브라는 곳에서 운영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액티비티는요, 디자인을 가지고 여러 가지 세상의 이슈에 대해서 활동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우리가 클라이언트를 위한 디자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혁신이나 이노베이션 이런 거를 위해서 디자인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시민들의 활동을 유도하는 그런 행위를 디자인 액티비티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시는 디자인 그 작업이 어떤 건지 좀 소개해 주시고,
이번에 제가 기획한 제안한 작업인데요. 6월 11일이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난 지 3개월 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일본에서 6.11을 세계 시민의 날이라고 제안을 해서 글로벌 액션을 제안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국에서도 이제 많은 운동 시민단체들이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저는 한국과 일본 디자이너들이 사이트에서 핵 원전 반대 혹은 핵 에너지를 넘어 혹은 에너지 절약 이런 구호를 가지고 한국 디자이너들은 일본어로 디자인을 하고요. 그리고 일본 디자이너들은 한국어로 디자인하는 티셔츠 프로젝트를 제가 제안을 했어요.
어떤 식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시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일단은 일본 측에 이제 저랑 친한 디자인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일본과 관련된 디자이너들 커넥션들을 맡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한국에서는 제가 제안을 해서 사람들이 모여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저희 사이트하고 일본 내에서도 지금 디자이너들이 무브먼트를 하는 사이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이트들하고 컨텐츠를 연계하면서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동시 작업을 어떻게 하세요?
계속 사이트에서 자기가 작품을 계속 올리고요. 그리고 이제 실시간으로 올리고, 그리고 거기에 서로 디자이너들이 들어가서 댓글을 달고 교환하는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 디자인한 걸 어떻게 활용하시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그래서 이 디자인된 것은 이제 그 여러 시민들이나 활동가들이 현장에서 그 무브먼트를 할 때 자기한테 필요한 피켓을 만든다든지 티셔츠를 만든다든지 이런 거를 할 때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계획되었습니다.